아, 손님을 모셔드리고 아, 잠시 주변에서 쉬다가 아, 이제 성남으로 판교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공항 드라이브, 집에 가는 길에 예, 드라이브 삼아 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우리 인천공항에서 성남으로 가는 길, 영종도를 현재 지나고 있고요. 아, 잠시 후면은 이제 인천대교가 보일 거예요. 아, 현재는 아, 영종도 안에서 예, 인천대교를 향해서 어, 가고 있습니다. 아, 옛날에 여기 제가 아, 모험택시를 할 때 손님을 모시고 오면은 아, 중간에 몰래 카메라가 많이 숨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아, 손님 모시고 인천공항 왔다 가면 꼭 그냥 카메라가 <laughs> 찍혀서 날라와 가지고 그야말로 아, 손해를 본 적이 많은데요. 하여튼 저기 바쁘다고 어, 너무 과속하지 마시고요. 아, 시간을 내서 예, 자가용을 가, 가지고 오실 때는 미리미리 나오시면은 예, 과속할 필요가 없겠죠. 예. 예, 드라이브를 하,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물론 예, 직업이니까 드라이브라기보다는 아, 귀가하는 길이죠. 아, 성남 판교로. 하지만 저는 항상 즐겁게 아, 드라이브 한다 생각하고 예, 운전을 하다 보니까 예, 하루가 금방 갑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예, 인천공항 오실 길이 없으신 분들 한번, 아, 물론 제가 인천공항에서 나가는 길인데요. 아, 드라이브 삼아 한번 아, 보시는 것도 예, 나쁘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인천공항에는 지금 아, 놀이시설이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레일 바이크가 있어요. 아, 영종도에 레일 바이크가 있고, 또 그 옆에 보면은 또 근처에 캠핑장도 있더라고요. 캠핑장도 생겼고, 또 영종도에 오실 때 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아, 자전거도 대여해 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자전거를 대여해서 아, 영종도를 한 바퀴 아, 돌아보는 것도 아, 아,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레일바이크도 타시고 캠핑도 하시고 또 자전거도 타시고, 예, 영종도에 오면은 하실 일이 많겠죠. 예, 또 배를 타고 예, 근처 섬으로 여행을 하실 수도 있고, 에, 다양한 코스가 많습니다. 영종도에는. 아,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오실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와보세요. 여기 뭐 을왕리 해수욕장도 있고, 예, 바닷가니까 아, 경치가 아, 괜찮죠. 아, 근데 가끔 저는 여기 손님을 모시고 오면은 아, 미세먼지가 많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좀 하늘이 무척 쾌적합니다. 아, 전에 와보면은 아, 미세먼지가 많아서 아, 좀 기분이 안 좋았는데, 예, 오늘은 좀 아주 상쾌한 아, 그런 시야가 확보가 되고 있어요. 예, 오늘은 이천십팔 년 아, 팔월 십일일입니다. 아, 현재 촬영 시간은 두 시 사십육 분. 예, 공항, 예, 공항 영종도에서 이제 인천대교 쪽으로 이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인천대교는 총 길이가 아, 무려 십팔 킬로미터나 되는, 예, 엄청난 아, 길입니다. 아, 전에 성남에서 인천대교로 올 때는 아, 영종대교로 해서 돌아왔어요. 아, 영종대교를 통하게 되면 한 길이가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아, 요금도 예, 돈 만 원 이상 차이가 나겠죠. 아, 인천대교가 아, 생김으로 인해서 아, 접근하기가 좋아졌습니다. 시간도 빨라졌고 아, 거의 안 막히더라고요. 특별히 사고가 났을 때, 아까 제가 어, 올 때 잠깐 교통사고가 나서 부분적으로 좀 막혔었는데요. 아, 평균적으로 아, 별로 인천대교는 잘 안 막혀요. 아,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오시기에 좋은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인천대교 쪽으로 예, 접어들고 있고요. 아, 저 앞쪽에 예, 톨게이트가 이제 보입니다. 예, 여기 이제 인천대교 예, 톨게이트가 되겠습니다. 예, 저는 맨 예, 우측 차선을 이용해서 아, 나가겠습니다.
아, 여기 오면은 영종대교 기념관도 있고요. 예, 군데군데 드라이브 삼아 한번 돌아보시면 기분 전환이 되십니다. 예, 한번 시간 내서 오시고, 또 산도 있어요. 산도 높지 않은 산들이 있으니까, 예, 뭐 그냥 재미삼아 산에도 또 올라가 보실 수도 있고, 또 배를 타고 가까운 섬으로 가실 수도 있고. 예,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아, 이제 톨게이트를 지나갑니다. 이제 인천대교를 향해서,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인천대교를 지나갑니다. 아, 여기 인천대교는 여기 구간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아, 그래서 요거 구간 단속 시점부터, 아, 시간 초과가 되지 않도록, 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구간 단속 중이라고, 예, 안내판이 나오고 있고, 예, 괜히, 예, 과속하셔서 또 딱지 날라오면 기분이 안 좋으시니까, 예, 미리미리 나오셔가지고, 예, 시-, 시간에 구속받지 말고 천천히 인천공항, 아, 들어가고 또 집에 가시기 바랍니다. 예, 이 단속 구간이 한 구 점 사 삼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예, 이제 인천대교를 가고 있고요. 아, 무려 길이가 십팔 킬로미터나 됩니다. 예, 바다는 지금, 아, 물이 이제 나갔다가, 아, 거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는 물들이 많이 차 있습니다. 예, 바다는 물이 있어야 그래도, 예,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뻘만 있을 때는 좀 흉하지만 이렇게 바다에 물이 잠겨 있을 때는 더 멋진 모습이 연출이 되죠. 예, 인천대교는 또 야간에 오-, 오시면은 또 야간 조명도 뭐 멋있습니다. 자, 현재, 어, 성남을 향해서 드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주로 판교에서, 어, 주로 일을 합니다.
자, 인천대교를 못 가보신 분들 오늘 한번 아, 드라이브 삼아 제 동영상을 봐주세요. 예, 인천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현재 구간 단속 중이고요. 아, 백 킬로미터로 예, 정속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제 그 인천대교 아치형으로 생긴 쪽으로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인천공항에서 인천대교를 지금 지나서 아, 외곽도를 거쳐서 예, 판교로 가게 됩니다. 아, 시간은 평균 예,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예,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고요. 핸드폰은 앞쪽에 거치를 해놨습니다. 아, 손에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앞쪽에 거치를 해놓고 어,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차량 운전 중에 핸드폰을 만지게 되면은 요즘은 무조건 에, 딱지를 떼게 됩니다. 아, 그래서 통화를 안 하더라도 그 운전 중에는 핸드폰을 들고 있으면은 에, 딱지를 떼더라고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에, 핸드폰을 들고 있다가 아, 딱지를 떼인 적이 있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예, 운전 중에는 절대로 예, 핸드폰을 손에 아, 잡고 계시면 안 되고요. 또 운전 중에 또 통화를 하거나 하시면 위험합니다. 아, 그러니까 통화하실 일이 있으면은 그 이어폰을 꽂고 하시거나 스피커로, 스피커폰을 이용해서 하시면은 예, 안전하겠습니다. 예, 운전 중에는 절대로 핸드폰을 조작하시지 마, 마세요. 그 사고, 사고 그 발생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